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같이 예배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비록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도록 우리 친구들 집에서 단정한 복장으로 올바른 태도로 같이 이 예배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찬양할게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면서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나를 지으신 주의 사랑 형언할 수 없네, 형언할 수 없네. 날 구원하신 주의 은혜 표현할 수 없네. 갚을 수 없는 주의 사랑 나 노래합니다. 증량할 수 없는 주의 은혜 나 노래합니다. 나를 지으신 주의 사랑 형언할 수 없네, 형언할 수 없네. 날 구원하신 주의 은혜 표현할 수 없네. 갚을 수 없는 주의 사랑 나 노래합니다. 증량할 수 없는 주의 은혜 나 노래합니다. 갚을 수 없는 수 없는 그의 사랑 나 노래합니다. 나 노래합니다. 증량할 수 없는 그의 은혜 나 노래합니다. 아멘. 나 노래합니다. 나 노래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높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우리가 얼굴을 보면서 함께 예배할 수는 없지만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높임 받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laughs> 비록 전도사님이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승리하는 삶을 살았죠? 이제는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우리 친구들이 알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잘 살았냐라는 그런 말이죠. 어, 전도사님도 그렇게 살려고 참 많이 애를 썼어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말, 그 말씀대로 성령 충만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한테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화내지 않고 그렇게 살려고 했죠. 양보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았어요. 근데 신기한 건 전도사님은 많이 섬기려고 했는데 오히려 전도사님이 그렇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더 많은 것들을 받게 되더라고요. 다른 사람한테 섬김을 받고 다른 사람들한테 많은 것들을 받게 되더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에 묵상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더 많은 것들을 우리 친구들에게 부어주시고 채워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전도사님이랑 이렇게 얼굴 보면서 같이 이야기하면 아, 말씀에 대해 왜 암송도 하고 같이 좀 이렇게 점검도 하고 막 그러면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참 아쉬워요. 하나님의 말씀은 달고 오묘합니다. 우리 친구들 믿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친구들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자, 지난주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봤던 거 기억나나요? 예. 다윗이 사울 왕에 이어서 두 번째 왕이 되었다고 했어요. 근데 다윗은 사울 왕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통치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어떻게 무엇을 했냐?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시 되찾아오죠. 근데 그 언약궤를 찾아오는 과정에서 사울 왕처럼 본인이 직접 나서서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레위인을 시켜서 그 언약궤를 가져오게 하죠. 네, 기억나죠, 우리 친구들? 그때 우리 다윗, 아, 그때 다윗이 언약궤가 들어올 때 어떻게 했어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뻐 뛰며 찬양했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다윗이 그 언약궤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또한 하나님이 예배 받으시는 그 장막 안에, 성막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놨다고 했죠. 근데 거기서 만족하지 않고 다윗은 성전을 짓기를 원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 성전을 짓게 하셨나요? 아니요. 다윗은 하나님이 성전을 짓게 하지 않으셨지만 하나님이 부와 권력을 다윗에게 더하여 주셔서 그의 마음을 기뻐하셔갖고 그 부와 권력을 더하게 하여 주셔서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준비를 하게 하신 거라고 지난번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다윗 왕이 이 이후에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는지 같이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쉬운 성경책으로 보면 돼요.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이에요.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셨습니다. 나단은 다윗에게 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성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부자였고 다른 사람은 가난했습니다. 부자에게는 양과 소가 아주 많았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에게는 사서 키우는 어린 암양 한 마리밖에 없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그 양을 먹여 길렀습니다. 양은 가난한 사람의 아이들과 함께 자랐습니다. 양은 가난한 사람이 먹을 음식과 마실 물을 나누어 먹으며 자랐습니다. 양은 가난한 사람의 팔에서 잠을 잤습니다. 양은 가난한 사람에게 마치 딸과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나그네가 부자를 찾아왔습니다. 부자는 나그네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부자는 나그네에게 음식을 주기 위해 자기의 양이나 소를 잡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 대신 부자는 가난한 사람의 양을 빼앗았습니다. 부자는 그 양을 잡아서 나그네를 위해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자, 아멘. 어느 날 하나님은요, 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 왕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을 찾아갔죠. 다윗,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성읍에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부자였고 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양과 소가 아주 많았어요. 그 부자에게는 양과 소가 너무 많았어요. 근데 가난한 자에게는 암양 한 마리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 가난한 사람이 그 암양을 자기 딸처럼 아주 아끼면서 잘 먹이고 잘 길렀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그 부자에게 한 나그네가 찾아왔어요. 그 나그네를 대접하기 위해서 부자가 가난한 사람에게 있던 그 암양을 빼앗아다가 손님에게 대접을 하는 겁니다. 라고 나단 선지자가 말을 한 거예요. 이 말을 들은 다윗 왕은 어땠을까요? 다윗 왕은 정의롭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다윗 왕은 화를 막 냈어요. 아니, 어떻게 우리가 있는 이 땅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 일어나고 있단 말이오. 그러한 일을 행한 사람은 내가 살려두지 않을 것이요. 그리고 그 사람은 가난한 자에게 배, 네 배로 갚아야 할 것이네. 라고 다윗 왕이 나단 선지자에게 말했어요. 다윗 왕의 말을 들은 나단이, 다윗 왕이시여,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무슨 말일까요?
이게 무슨 말인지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다윗 왕이 십일 장에서 어떤 일을 하냐면, 다윗 왕이 전쟁에 나가기만 하면 이제 승리하잖아요. 이 나이, 나, 전쟁에 나가면 승리하고 나가면 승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했기 때문에 부와 권력을 주셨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다윗 왕이 잘 섬기고 했어야 되는데 다윗 왕이 어느 날은 그 신하들만 전쟁에 보냅니다. 그러니까 요압 장군이 이제 그 다윗 왕의 명을 받고 블레셋과의 전, 아, 암몬, 암몬 자손과의 전쟁을 하러 갔어요. 그 암몬과의 전쟁을 하고 있던 그날 어느 날 저녁에 다윗 왕이 그 성읍을, 성벽을 이렇게, 이렇게 성, 아, 성 지붕 위를 이렇게 거닐고 있는데 저 밑에도 보니까 어떤 한 여인이 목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그 목욕하고 있는 그 여인을 보니까 어때요? 아, 자기가 품고 싶은 거야. 가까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신하를 시켜서 그 여인을 데려오게 했어요. 그리고 하룻밤을 같이 보냈어요. 아, 그리고 나서 그 여인이 임신을 하게 된 거예요. 그 여인의 이름은 밧세바인데 그 밧세바의 남편은 우리아였어요. 근데 우리아 장군은 요압과 함께 전쟁에 나가 있었죠. 그러니까 다윗 왕이 지금 무슨 잘못을 한 거예요? 다른 남편이, 남편이 있는 여인을 범한 거죠. 임신을 시킨 거예요. 다윗 왕이. 큰 잘못을 한 거잖아요. 근데 다윗 왕이 아무도 모르게 하려고 그 우리아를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전쟁의 맨 앞에다가 우리아를 이렇게 내세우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아가 장군이 거기서 죽어요. 그런 일이 있고 난 이후에 나단 선지자가 이제 다윗을 다윗 왕을 찾아와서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다윗 왕이시여, 당신이 바로 그 악한 사람입니다 라고 다윗 왕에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당신은 당신의 신하였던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지 않았소. 그래서 밧세바를 자신의 아내로 삼았어요. 그리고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었잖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이었어요 라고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나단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된 다윗은요, 바로 그 자리에서 엎드리며 펑펑 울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용서를 구했어요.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라면서 펑펑 울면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했어요. 나단이 다윗 왕에게 부자 사람이 다윗이라고 말하였을 때 죄를 인정하지 않고 숨길 수도 있었죠. 그리고 그 자리엔 나단밖에 없었기 때문에 다윗은 왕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를 어떻게 할 수 있었어요? 죽일 수도 있었어요. 근데 자신이 하나님 앞에 지은 것이 죄라는 거, 지은, 죄 지은 것을 알았기 때문에 다윗 왕은 그러지 않았죠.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바로 회개할 수 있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윗처럼 이럴 때가 있을 거예요. 마음속에는 항상 하나님만 품으면서 이렇게 잘 살았으면 좋겠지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과 내 입술로 짓는 것들이 계속해서 죄가 있을 수 있어요. 뭐 이런 감정이 생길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쁜 말과 거짓된 막 말들이 입에서 막 슬슬 나오고 있을 때, 하나님의 자녀의 입에서 막 거짓말과 욕이 나온다면 그건 사탄이 하는 말이라고 성경에서 말하거든요. 사탄은 우리에게 욕을 하게 하는 거예요. 거짓말을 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보다 남들에게 상처를 주고 남들보다 내가 더 세 보이는 것처럼 막 위장을 하게 해요. 교만하게 만드는 거예요. 더 나아가는 이제는 막 친구를 괴롭히게 만들죠. 막 주먹질도 하게 하고 때리기도 하고. 왜냐하면 내가 최고이고 싶으니까. 내가 더 세고 싶으니까. 근데 이건 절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에요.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그리고 또 십계명에 이런 말이 있어요. 살인은 하지 말라. 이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인데요. 어떤 거냐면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멍청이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와, 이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말이잖아요. 그런 감정이 생겼을 때, 내가 죄를 지었을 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요, 야, 야고보서에는요, 이 죄는 자라나서 이 사망에 이른다 그래요. 근데 그 죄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한다고요? 욕심에서부터 시작한다고 야고보서는 말해요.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는다고 말을 하죠. 그러니까 나의 욕심이 커지면은 하나님보다도 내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다윗이 아니 야, 아담이 그랬잖아요. 하나님보다도 하나님과 같아지기 위해서 그 사과를 먹었던 것처럼, 선악과를 먹었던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도 내 것을 챙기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도 싫은 거예요. 기도하기도 싫은 거예요. 찬송하는 것도 싫은 거예요. 다른 사람의 시선이 막 신경 쓰이는 거예요. 왜? 내 욕심으로 내가 최고가 되니까. 다른 하나님보다도 나를 더 신경 쓰게 되니까. 다른 사람한테 부끄러우면 안 돼. 어, 다른 사람은 안 하는데 나는 왜 해야 돼? 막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막 교만함이 우리에게 가득한 거예요. 하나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 없이 살려고 막 발버둥 치는 거죠. 이건 그러니까 죄가 돼서 사망에 이르게 한다는 거예요. 자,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기억해 보면요, 우리가 이런 감정이 있고 이런 욕심이 생길 때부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야 돼요. 이 죄가 되잖아요. 욕심이 죄가 되면 하나님 앞에 죄 고백을 해야 돼요. 하나님은 다윗의 진실한 고백을 들으셨어요. 그리고 다윗의 죄를 용서하셨어요. 다윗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셨던 거예요. 우리 같이 말씀한 구절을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뭐라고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신다고요. 그러니까 없게 하신다고요. 세지 않으신다고요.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큰지 세지 않으신다고요. 회개하고 용서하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하려고 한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죄를 묻지 않으신다고요. 그래서 깨끗하게 하게 하실 수, 하신다는 거죠. 우리도 다윗처럼 그 죄 고백을 해야 돼요. 욕심이 생길 때마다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죄를 알아야 되죠. 그 죄를 알게 하는 게 뭘까요? 말씀을 보고 듣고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은 거울이에요. 우리 자신을 비춰줘요. 내가 어디가 더러운지 알게 하죠. 아, 내 얼굴에 이게 더럽구나 하고서 우리는 깨끗하게 씻잖아요. 똑같아요. 우리의 몸을 이 성경, 말씀이라는 거울로 비춰서 이 죄가 더럽게 있는 곳을 우리는 깨끗이 씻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알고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주신다고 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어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지키시고 이끄시고 보호하셨죠. 근데 그 보호하심에 하나님께서 뭘 사용하시냐? 심판을 사용하세요. 전쟁을 나게 해서 이스라엘이 괴롭게 만드시죠. 가난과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나요. 무엇 때문에? 회개하라고. 죄 고백하라고. 자, 우리 친구들 그래서 만약에 마음으로 짓고 있는 죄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짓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빌기를 바래요. 용서를 구하기를 바래요. 그래서 다윗과 같이 죄를 지었더라도 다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용서를 하나님 앞에 구하면.
죄 고백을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죄 고백을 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겁니다. 우리 친구들도 꼭 말씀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마음이 깨끗하고 온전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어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의 힘으로는 이 죄를 어떻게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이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죄 고백을 합니다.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사랑하시는 것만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온라인으로 우리 보고 있는 친구들은요, 퀴즈를요, 선생님들을 통해서 그날, 주일날 어, 예배 마치고 보내줄게요. 그 퀴즈를 보고 답을 선생님들께 보내주면 됩니다. 알았죠? 자, 광고입니다. 첫 번째 광고는요, 우리 친구들 말씀 통독 같이 하고 싶어요. 지난주에, 지난번 모임 때 우리가 같이 봤던 말씀이 바로 사무엘하 십일 장이었거든요. 밧세바를 범하는 다윗의 죄를 봤어요. 그러니까 오늘 설교가 얼마나 또 재밌었을까요? 그렇죠? 말씀 통독에 참여한 우리 친구들만 누릴 수 있는 또 축복 같아요. 우리 친구들 말씀 통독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많이 남았어요. 지금이라도 기회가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광고는 묵상 카드 꼭 보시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세 번째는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이들 건강이 이게 좀 조심스러운데 건강하고 또 우리 친구들이 어, 잘 지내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교회에서는 대면 예배로 드리긴 하니까 언제든지 여기 와서 함께 예배에 참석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샬롬.